오늘 아침은 굉장히 좀 쌀쌀하네요. 지금 현재 기온 7도 보이고 있습니다. 제가 수정을 다니는 농가 중에 아주 귀한 소가 있는 농가가 있어요. 요즘에는 정말로 보기가 힘든 그런 소가 있는데, 지금 그 농장에 귀한 소 한번 보러 가보려고 합니다. 뭐 다른 게 귀한 게 아니고 나이가 굉장히 많아요. 암소가 한 서른 한 네다섯 살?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요즘에는 그 정도 나이 소를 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는 나이도 있고 이래서 출산이나 이런 거를 하질 못하고, 그래도 크게 병 없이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, 뭐 소들이 수명이 짧지 않습니까? 인간에 의해서 어쨌든 그 거세우 같은 경우는 뭐 평균 30개월 이쯤 되면 도축이 되죠. 암소 같은 경우도 다산으로 가지 않는 소 같은 경우는 60개월 뭐 이내, 평균 60개월 이내 뭐 이렇게 도축이 되죠. 그래서 한 5살 뭐 이 정도에 도축이 되고, 우리가 그 씨수소 있지 않습니까? 보증종모. 보증종모 같은 경우는 좀 오래 살죠. <clears throat> 일단은 보증종모가 되기 위해서는 그래도 뭐 한 네다섯 살 정도는 돼야 여러 가지 검증 절차를 거쳐서 이제 보증종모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그때가 한 5살 전후 되고, 추가로 이제 그 정액 채취를 위해서 뭐 평균 한 2, 3년, 뭐 길게는 4, 5년, 뭐 그 이상 사는 소도 있지만 그래도 보증종모는 한 10년 정도 사는 것 같아요. 그 우리 영화 중에 소와 관련된 영화 중에 아주 유명한 영화가 하나 있지 않습니까? 워낭소리라고. 거기 할아버지하고 그 늙은 소가 있는데 한 30년 가까이 이렇게 같이 소하고 살았지 않습니까?
그래서 그 소가 거의 한 그 할아버지한테 올 때 거의 뭐 한 10살 정도 됐다 그러니까 원앙 소리에 나오는 그 주인공 소 같은 경우는 한 40년 살았죠. 예, 40년 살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만나러 가볼 소도 그 정도는 뭐 살지 않을까. 그래서 원앙소리 그 주인공 소의 버금가는 초고령 소입니다. 초고령 소. 자, 농장에 다 왔습니다. 이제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여기 있죠? 이 소입니다. 아, 자식들 시끄럽네. 나이가 많아 보이죠? 그죠? 알았어. 이제는 뭐 그래, 일어나봐. 그렇지. 아, 뿔 보세요. 뿔이 너무 자라가지고 톱으로 계속 잘라주신 것 같아요. 아, 참 초고령 암소네. 이리 와. 이리 와봐. 그래. <laughs> 요즘에 이런 소 참 보기가 힘듭니다. 그죠? 나이가 이렇게 많은 소는 경제성도 안 맞고 이러다 보니까 소도 없어요. 참 귀한 소고 참 보기 드문 소고 그렇습니다. 아이고 참.
체중은 <clears throat> 그렇게 많이 나갈 것 같지 않아요. 뭐 오래된 소들답게 뭐 제가 봤을 때 한 300, 한 7, 80kg, 400kg 정도는 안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예전에 일하던 흔적도 있죠. 이렇게 코뚜레로 해가지고, 예, 줄도 이렇게 묶고. 예전에 참 이렇게 시골에서는 농사일 할 때 가장 큰 일꾼이었었죠. 그 소가 밭도 갈고, 논에 썰어질도 하고 그렇게 했던 소인데, 뭐 이 소는 아마 천수를 누리고 갈 것 같아요. 오래오래 살아라. 응? 일단 또 다음에 올게. 잘 지내라. 와봐. 와봐. 자식. 아이고, 오늘 하루가 이제 끝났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얘는 왜 자꾸 가속 방지턱이래?
이 음량으로 안내합니다.
오늘 일단 하루 일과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좀 저녁 늦게까지 이제 하다가 퇴근합니다. 근데 뭐 퇴근을 해도 집에 가면 또 집에서들 또 밥 주고 제 밥 먹고 그러다 보면 10시 반, 11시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일도 또 새벽에 나와야 될 것 같고, 이 시기대가 뭐 가장 바쁜 것 같아요. 어쨌든 겨울분만을 피하고 봄분만을 농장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5월 뭐 한 중순부터 이렇게 바빠지기 시작해서 뭐 한 7, 8월 달까지는 계속 바쁩니다. 뭐 연중 어떤 뭐 제가 사는 영월 이쪽 강원도 쪽은 좀 피크 시즌인 것 같아요, 수정사들한테. 그러다 보니까 뭐 한쪽 한 시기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몰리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또 상당히 좀 많이 바쁘네요. 일단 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, 저도 얼른 집에 가서 집에서들 밥 주고, 또 오늘 집에서도 또 한 마리가 수정이 있어요. 그래서 고소 한 마리 수정하고 오늘 하루 일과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고생하셨고요. 바쁘다는 핑계로 자꾸 업로드 늦어집니다. 죄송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